마이크 타이슨과 경기 후 상대방이 날뛰고 있는데요. 경기 전 상대 선수가 타이슨에게 퇴물이라며 모욕을 주었죠. 당시 타이슨은 전성기보다 체력이 떨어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타이슨은 기자회견에서 상대는 경기 후에 절대 일어나지 못할 거라고 쳐웃지 말라고 단언합니다. 그러나 상대 선수 안드레 골로타는 단순한 상대가 아니었어요. 폴란드 출신의 훈장받은 올림피언이었죠. 유럽과 미국 모두에서 이름을 날린 파이터였습니다. 엄청난 힘으로 모든 선수들이 두려워하는 유명세였어요. 전설들과 싸웠고 때로는 가장 큰 순간에 무너지기도 했던 남자였죠. 하지만 이번에는 다를 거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그는 링 건너편을 보았고 퇴색한 타이슨을 봤어요. 더 늙고 더 작아진 더 이상 80년대 후반의 파괴 기계가 아닌 모습이었죠. 더 이상 헤비급 세대 전체를 괴롭혔던 신화가 아니었습니다. 적어도 골로타는 그렇게 믿었어요. 하지만 그가 몰랐던 것은 타이슨이 예전과 같을 필요가 없다는 사실이었죠. 골로타는 조롱하고 비웃고 과소평가함으로써 타이슨을 무시했죠. 종이 울렸을 때부터 타이슨은 악몽이었어요. 황소처럼 돌진했죠. 준비 운동도 없었고 주저함도 없었습니다. 진자처럼 움직이는 헤드 무브먼트와 철근 같은 훅이었어요. 골로타는 잽을 시도했고 원을 그리며 빠져나가려 했지만 타이슨은 먹이를 쫓는 포식자처럼 계속 거리를 좁혔습니다. 펀치 소리가 아레나에 울려 퍼졌고 하나하나가 더 무거워졌어요. 그리고 그 순간 천둥 같은 훅이 골로타의 관자놀이에 폭발했습니다. 폴란드 파이터는 매트에 무너졌고 그의 몸은 타이슨의 분노의 무게에 접혔어요. 골로타는 다시 일어났지만 눈은 흐릿했고 무릎은 꺾였죠. 라운드 사이에 패닉이 시작됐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볼 수 있었어요. 두려움과 깨달음이었죠. 이건 약해진 타이슨이 아니었습니다. 옛날과 같은 진짜 타이슨이었어요. 브루클린에서 길거리에서 자란 무시무시한 사람이었죠. 골로타는 의자에 앉아 떨고 있었어요. 그의 스텝이 정신 차리라고 소리치고 애원하고 간청했지만 3라운드 종이 울렸을 때 그는 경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는 타이슨에게 화가 나서 무대에서 나갔고 아레나는 야유로 폭발했습니다. 중계는 혼란으로 끊겼고 그렇게 경기는 종료되어 버리죠.